안녕하세요. 지민아, 태아야. 좀 늦었지만 지민이가 생일 때 친구들한테 선물 받은 것들이야. 너무 많다, 맞지?
응. 그리고 몇 개는 태화 친구 시우랑 남자애가 선물해준 이런 것들 준 거야.
우리 선물 많으니까 우리 빨리빨리 한번 해보자. 그 생일 축하 노래 불렀을 때 풍선 터트리기에서 걸렸던 다이소 5,000원 쿠폰이랑 그리고 플레이콘.
응.
자, 그리고 이거 우리 선물이 너무 많아서 지민이가 뜯고 싶은 거 세 가지만 딱 보고 한번 뜯어보자.
응.
알겠지? 뭐 뭐 고르고 싶어?
난 요게 나 제일 궁금해.
그리고 또
이거랑 이거랑 네 개 한 개.
네 개 한 개 더 골라봐.
이거.
가면 우리 총 네 가지 한번 뜯어보자. 이 네 개를 오늘 뜯어볼 건데 나머지 있던 거는 지민이가 개인적으로 뜯고 오늘은 시간이 저거 다 뜯기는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우리 이 네 개만 빨리 한번 뜯어보자. 은색깔 먼저 뜯어볼까?
응.
이거는 안에 뭐가 들어가 있을까?
이거 너무 궁금한데 포카 아닐까?
아빠도 포카일 것 같았어, 느낌이.
왜냐면은 이게 포카 통이 원래 이만하거든. 포카 맞네.
포카야?
포카야. 포카다. 아이브 포카. 에피튜드 포카네요. 이거 뒤에는 무슨 모양인지 알아?
무슨 모양이야? 오,
레브라트. 이거는 에피튜드예요.
아이브 포카네.
응.
자, 고마워 한번 해줘.
고마워.
자, 그 다음은 우리, 그 다음 지민이가 선물을 받았지만 우리 태아가 한번 뜯어볼까?
응.
태아야, 이번엔 누나 생일 선물이지만 태아도 뜯고 싶다고 했으니까 태아가 뜯고 싶은 거 한 개 골라서 누나한테 허락 받고 그 다음에 한번 뜯어보자.
이거 뜯어도 돼?
뭐 뜯고 싶어?
이거.
그거 뜯고 싶어?
그래, 그래.
누나 생일 선물인데 누나보다 더 설레는 마음으로 뜯고 있는 태아입니다.
<laughs>
한번 뜯어보자.
우와. <gasps> 이런 것도 있고.
자, 그다음 하나씩 이것도 있고. 자, 지민 이건 뭐야?
스티커예요.
스티커도 있고. 그 다음은 또 뭐가 있어?
이런 거. 통.
통도 있고.
오.
그 다음에 이런 게 들어가 있네.
응.
이거는 뭐 만드는 거지? 키링 만들기네.
그리고 이것도 있어.
슬라임인데 이거 슬라임.
키링 만들기네.
이건 근데 어린이만 하는 게 아니라 어른도 옆에서 같이 해야 돼.
그래?
이런 게 애기들은 물인 줄 알고 마실 수 있으니까 태아 나이는 어른이랑 같이 해.
맞아. 맞아. 그래, 맞아. 좋아.
나는 혼자서도 할 수 있어. 안 먹어 이거.
<laughs> 태아 혼자서 다 할 수 있어?
그래도 혹시나 몰라.
그래, 혹시나 모르니까. 이거는 파르페 키링 만들기인데 이 안에는 이런 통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
파란색 응. 보석.
보석이야? 보석도 있고, 파란색이랑 핑크 색깔 보석도 있고, 그 다음에 스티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경화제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구슬 같은 거 토핑, 지미 말대로 토핑하는 것도 있고, 이거는 붙이는 그런 본드 같은 것 같아.
파랑이랑 핑크. 스티커도 있고. 토핑. 이거는
본드.
케이스에 막 점점점하고 유행하는 거 본드 아닐까요?
이런 본드 같은 것도 있어.
응.
맞지?
응.
이거는 파르페 키링 만들기라고 해서 이렇게 꼭 음료수처럼 이렇게 만드는 거네, 컵에.
응. 응.
맞지?
응.
다음은 무슨 선물을 뜯어볼까?
슬라임.
슬라임?
이거는 슬라임.
뿔루모 아이스크림이라는 거네.
나도 같이 뜯자.
자, 뿔루모 아이스크림이라는 건데, 자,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뜯어볼까?
응.
같이 한번 뜯어보자.
응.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뜯고, 오!
이렇게.
안에는 이것도 있고.
자, 안에는 이거는 아이스크림 베이스라고 해서 오레오 같아, 맞지?
오에. 오에오.
어. 이거는
그리고 자, 이거는 이것도 아이스크림 베이스인데 이거는 녹차.
응.
그 다음엔 또 뭐가 들어가 있을까?
오, 요 안에 액티도 있네요. 액티.
이거는 activator라는 건데 이거에다가 베이스를 섞으면 그 슬라임이 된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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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를 섞으면은 슬라임이 되는 것 같아. 이거랑 이거에다가 이거를 섞으면.
응.
그리고 또 뭐가 들어가 있을까? 토핑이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어떻게 알았지? 하고 여러 개 색깔은 없고 이 통이 있어.
통. 이거는 슬라임을 담는 통인가 봐, 맞지?
태화가 한번 꺼내보자.
자, 태화, 그 다음 뭐가 들어있을까? 토핑?
말이야. 왜냐?
뭐가 있을까?
토핑.
토핑이네. 보자. 자, 가까이 보이죠?
이거 먹는 거는 아니네.
자, 자,
컵케이크에 뿌려져 있는 토핑 같.
맞네.
근데 이건 먹으면 안 돼요.
그다음 도넛 같은.
도너츠 위에 있는 그런 토핑, 초코 토핑.
어. 어.
나 그거 같이 나왔는데 며칠 전에.
맞지? 맞아. 이거는 뿔루모 아이스크림이라는 슬라임 만들기 같아, 맞지?
응.
그래서 이거에다가 이 아이스크림 베이스를 섞으면, 이 통에 놓고 섞으면 슬라임이 되는 것 같아.
응. 응. 응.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응. 이거는
말량 젤리네.
말랑 젤리. 어.
말랑 젤리.
자, 이거는 말량 젤리라는 건데 미니어처 같아.
응. 응.
여기
자, 한번 뒤에도 한번 보여줘봐. 어떤 게 있는지.
뒤에는 설명서가.
아, 설명서가 들어가 있네.
응.
여기에 옆에는
여기 있다. 신나게 섞고 그리고 채워서 굳히면 말량 젤리가 된대.
응. 응. 오.
자, 한번 뜯어볼까 우리?
응.
태화랑 한 개씩 한번 꺼내봐.
응.
자,
일단 설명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설명서가 안에 들어가 있고, 설명서.
뒤에는 이렇게 설명서 이렇게 놔두고, 그다음 또 물감이네요.
그 다음에 태화 한번 자, 물감이랑 붓이 들어가 있고, 자, 그 다음은
그다음 또 하면은 이거는 액티 아닐까요?
이거는 베이스 같아, 베이스. 그 다음 태화 한번 꺼내봐.
마지막은 아닌데.
오, 이건 뭐지?
이거는 틀.
틀인갑다, 틀.
아, 맞아.
작아서 넣기가 좀 힘들 것 같아.
그래.
여기에서도 나와요.
여기에서도 나오네. 자, 그 다음은
이제 제가 마지막. 이건 아빠 놀랄 수도 있어.
뭐길래? 뭐지?
귀여워.
이거 안에 집게가 있는 것 같은데, 맞지?
응. 응.
이거는 뭐 할 때 쓰는 걸까?
이거는 일단 하트랑 고양이는 틀인 것 같고 이렇게 도구들이 있잖아요. 이거는 넣고 빼고 이렇게 적시고 적시고 그다음 이렇게 붙이는 거 있어요.
쉽게 말하면 도구네. 자, 이걸로는 이제 이 틀 안에 이 베이스를 놓고 이 물감으로 색깔을 섞은 다음에 베이스를 굳혀서 이 미니어처를 만드는 것 같아, 맞지?
그다음 틀에 찍어가지고.
맞아. 틀에, 이 틀에도 찍을 수, 오, 태화 좋아.
그다음
이걸 이렇게
틀에 찍을 수도 있어.
어디에 대고 그 틀에 찍은 거야.
맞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를 이렇게 평평하고 미끌미끌한데 나 위에 여기 지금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게 바닥으로 콕 찍어야 돼요.
여기 밑에 있는.
맞아. 우리 이제 친구들한테 받은 선물을 일부를 뜯어봤는데 나머지 선물들도 너무 좋지만 일단 지민이가 봤을 때 뜯고 싶은 거 그거 네 가지를, 원래 세 가지였는데 지민이가 네 가지 하고 싶다고 해서 네 가지를 뜯어봤어.
응. 응.
생일선물 준 친구들한테 고마워 한번 하자. 지민이가 친구들한테 생일선물 받은 거 뜯어봤는데 지민이 기분이 어땠어?
고마워. 재밌고 기뻤어. 행복해.
그랬어?
응.
태화는 많이 서운해하는 것 같던데 어땠어 기분이? 안 좋아져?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